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멘탈 케어하기 멘탈이 전부다입니다. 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대해 주셨던 buy and hold 전략의 삼 부작의 마지막 편인 에이알케이케이와 테슬라의 buy and hold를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난 일 부와 이 부에서 buy and hold의 기본적인 개념과 그리고 테슬라의 주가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고 마지막 편인 삼 부도 기다리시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어, 그 대망의 삼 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시작하기에 앞서 어, 오늘의 비교 대상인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에 대해서 간단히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게요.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우리가 보통 캐시우드 누님이라고 부르는 이 캐서린 우드가 대표로 있는 액티브 펀드입니다. 액티브 펀드라는 거는 어, 스파이 같이 어떤 지수를 그냥 그대로 추종을 하는 패시브한 펀드가 아니라 펀드 매니저가 직접 종목을 선택을 하고 매매 타이밍을 판단을 해서 액티브하게, 그러니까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어, 그런 펀드를 말해요. 우리가 흔히 예전에 펀드라고 하면은 다 이렇게 펀드 매니저가 직접 운영을 하는 액티브 펀드였죠. 최근에서야 어, 상장지수 펀드가 어, 유행을 하는 거고, 예전에는 다 이런 액티브 펀드가 일반적인 펀드였습니다. 그래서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 안에는 총 일곱 개의 액티브 펀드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가장 유명하고 잘 아는 거는 위에 있는 세 개, 에이알케이케이, 에이알케이큐, 에이알케이더블유 이렇게 어, 세 개의 펀드가 가장 유명합니다. 어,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에이알케이케이예요. 오늘은 에이알케이케이만 볼 거기 때문에 다른 펀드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어, 홈페이지 가셔서 어, 직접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고, 그래서 이 에이알케이케이는 이천십사 년에 창립된 펀드고요. 현재 총 운영 자산은 구십억 달러 정도 됩니다. 에이알케이케이의 현재 수익률은 일 년 전 작년 십일월 대비 현재 거의 두 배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펀드가 일 년 동안 두 배 상승을 했으면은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편이죠. 이 에이알케이케이는 어, 어떤 기업에 투자를 하느냐? 바로 앞으로 세상을 바꿀, 미래를 바꿀 파괴적 혁신 기업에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이 파괴적 혁신 기업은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은 그래프와 같은 형태를 띠는데요. 최초의 이제 얼리 어답터들에 의해서 시장이 형성이 됩니다. 근데 이때는 그 금액이 미미해요. 그러다가 약간의 조정기를 거쳐서 드디어 어, 메인스트림이 이 파괴적 혁신 기업의 기술을 채용을 하면서부터 그 마켓과 매출이 급격하게 증가를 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주제 중 하나인 테슬라는 지금 어떤 단계에 속해 있을까요? 어떤 단계 같으세요?
현재 전기차 시장의 시장 점유율은 삼 퍼센트가 채 되지 않아요. 그러면 어디겠어요? 네, 이제 한 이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즉, 아직 태동기에 불과해요. 시작도 하지 않은 겁니다. 본격적인 상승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남아있어요. 테슬라는 이제 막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고 있는 산업 전체로 보면 여명기에 불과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앞날이 얼마나 창창할지는 어, 각자의 상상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펀드가 투, 주로 투자하고 있는 회사들을 보면은 일 위는 당연히 테슬라고요. 그 다음에 이 위가 인비테라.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유전자 관련 바이오 회사입니다. 어, 그 다음에 이 로쿠는 어, 한국으로 치면 이제 올레 티비 같은 그렇게 스마트 티비가 아닌 티비에도 셋톱박스를 설치를 해서 디지털 티비를 볼 수 있는 어, 한국의 올레 티비 같은 그런 회사예요. 근데 지금 미국에서 점유율 일 위인 회사고, 그리고 스퀘어는 뭐 여러분도 이름쯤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어, 핀테크 관련 기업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크리스프 테라퓨틱스도 위에 인비테와 비슷한 유전자 관련 바이오 회사고요. 그 밑에 텔라독도 원격 진료 관련 회사죠. 어, 지금 이 텔라독까지는 저도 예전에 어, 다 조금씩 투자를 했던 경험이 있어요. 미국 주식 처음 왔을 때 어, 투자를 했던 경험이 있는데, 그때 어, 이 회사들도 투자를 하면서 researching을 했던 것이 있기 때문에 어, 나중에 시간이 되면 이 다른 회사들에 대해서도 어, 제가 간략하게 어, 소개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간 오늘 얘기할 건 테슬라예요. 그래서 오늘 얘기할 거는 테슬라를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는 거를 가장 잘한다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누구죠? 네, 바로 캐시우드고, 캐시우드가 운영하는 아크 인베스트먼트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잘 나가는 에이알케이케이인데, 여기가 그렇게 테슬라의 고점을 잘 맞추고 저점을 또 잘 잡기로 소문이 났어요. 그래서 에이알케이케이를 따라서 거래를 한다, 그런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에이알케이케이처럼 테슬라를 트레이딩 했을 때와 그냥 buy and hold, 흔히 존버라 그러죠. 처음에 사서 아무것도 안 하고 갖고 있었을 때 과연 수익률에서 차이가 날지, 그리고 난다면 누가 더 좋고 얼마나 좋을지 거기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려면은 우선 에이알케이케이가 어떻게 거래를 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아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자기 연락처를 기입을 하면은 이렇게 메일로 매일매일 무엇을 거래를 했는지가 날라와요. 근데 이게 모든 거래 내역이 다 날라오는 게 아니고 그날의 큼지막한 거래 내역만 날라옵니다. 그래서 자잘한 거래 내역은 날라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로 모든 거래 내역을 파악하는 것은 불가능하고, 아실 분은 다 아시겠지만 최근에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가 나왔어요. 바로 이 루시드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에 들어가시면 이 아크 인베스트먼트의 매일매일의 거래 내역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들어가셔서 지금 이게 테슬라의 거래 내역을 뽑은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의 어, 주식 수의 변화가 나오죠. 이걸 통해서 에이알케이케이가 그날 그날에 얼마를 사고 얼마를 팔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쉽게도 어, 가장 마지막 기록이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부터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 기록은 없어요. 그래서 오늘 어쩔 수 없이 이제 비교를 할 때 이 이천이십 년 팔월 십이일부터 어, 비교를 시작했다는 거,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한 데이터표를 직접 만들었어요. 어, 그래서 우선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들어가기 전에 어, 기본적인 전제 조건을 먼저 살펴보자면, 우선 아까 루시드 사이트에서 가장 예, 오랜 기록으로 남겨져 있는 팔월 십이일부터 어, 집계를 시작했다는 점, 그리고 우리는 아크 인베스트먼트랑 완전히 동일한 시간대에 거래를 할 수가 없죠. 며칠 날 얼마만큼을 사고 팔았는지는 나오지만 어, 정확히 그날에 어떤 가격에 사고 팔았는지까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매일에 그날의 종가로 일괄적으로 거래를 한 것으로 가정을 했습니다. 우리가 아크 인베스트먼트를 따라 하려고 해도 거래 내역이 장이 끝난 이후에나 발표가 되기 때문에 어, 사실상 뭐 정말 빠르게 거래를 한다고 해봐야 애프터마켓에서 어, 종가 근처로 거래하는 정도죠. 그래서 그냥 종가에 일괄적으로 거래를 한 것으로 가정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세금이나 수수료 등의 어, 이 여러 가지 기타 변수에 해당하는 금액들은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이 기본 전제 조건을 염두에 두시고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우선 가장 왼쪽에 있는 이 에이알케이케이 쉐어가 바로 에이알케이케이의 각 날짜별 테슬라에 대한 주식 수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에이알케이케이 에스씨라고 되어 있는데 에스씨는 Share Changes, 그러니까 각 일자별로 주식 수가 얼마만큼 늘었냐 줄었냐를 나타내는 거죠. 검은색 글씨는 늘은 거고 빨간색 글씨는 그만큼 주식 수가 줄어든 거. 그러니까 그날 매도를 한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옆으로 가면 이제 노란색이 되죠. 이 노란색은 바로 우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팔월 십이일에 종가 삼백십 점 구오로 백 주를 들어갔다고 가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옆에 에스씨는 이제 share changes, 몇 주를 사고 팔았냐가 될 테고, 그리고 그 옆에가 어, 청산 가치, 그러니까 오늘 종가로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모두 팔았을 때 청산 가치가 얼마가 되느냐를 나타낸 거고, 그 옆에가 그날의 종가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average가 평균 구매 단가요. 우리가 흔히 평단가라 그러죠. 그리고 그 옆에 에스에이는 sell amount, 그러니까 매도를 했을 시 매도 금액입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는 sell profit, 그러니까 매도했을 시 그 매도 금액 중에 수익금이 얼마나 되느냐입니다. 그렇게 일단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계산을 했냐면은 내가 팔월 십이일 날 백 주를 진입을 했다고 했을 때 매일매일 에이알케이케이의 이 쉐어 변동 숫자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변동 숫자만큼 나는 정확히 똑같은 비율로 사고 팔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쓰는, 어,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소수점 거래가 안 되는데 소수점 거래가 되는 증권사들도 있죠. 그래서 소수점 거래가 되는 증권사라고 가정을 하고 에이알케이케이의 주식 변화수 그 비율만큼 정확히 똑같이 주식을 사고 판 겁니다. 그날의 종가에 일괄적으로. 이게 이제 기본 가정인 거예요. 그래서 어, 중간중간 이제 에이알케이케이가 매도를 하죠. 이게 이제 흔히 어, 고점이라고 예상되는 부분에서 매도를 하는데 에이알케이케이가 이걸 기가 막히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매도를 했을 시에는 그 옆에 이제 sell amount, 어, 청산 금액이 나오고 그 옆에 그 청산 금액 중에 이익분은 얼마나 되는지를 어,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 엑셀 표는 제가 밑에 다운로드 링크를 걸어 놓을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다운로드 링크에서 한번 엑셀 표를 어, 직접 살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여기서 굳이 그 수식 하나하나를 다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궁금하신 부분은 밑에 다운로드 링크에서 엑셀 표를 다운로드 받으셔서 직접 확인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그래서 팔월 달에 에이알케이케이가 매도를 꽤 많이 합니다. 무려 어, 다섯 번이나 매도를 해서 어, 굉장한 수익을 올려요. 특히나 이 팔월 이십팔일에 어, 대량 매도를 한번 했는데요. 이 팔월 이십팔일이 언제냐면 테슬라가 주식 분할을 한다고 해서 미친 듯이 상승하던 바로 그 시기예요. 차트상으로 보면 이 시기인데 완전 꼭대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꼭대기 근처에서 팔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그렇게 팔월에 성공적으로 고점에서 꽤 많은 수량을 매도하고 나서 그 다음 구월로 넘어와서 구월 팔일 날 다른 날들보다 확연하게 눈에 띄는 대량 매수를 합니다. 근데 이 구월 팔일이 언제냐? 바로 이날 기가 막히는 저점입니다. 심지어 이거 우리는 종가에 사는 걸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완전 최고 바닥에서 잡는 거예요. 정말 세상에 둘도 없는 완벽한 바닥에서 잡는 겁니다. 이런 거는 거의 이, 일어나기가 어렵다는 거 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 그런 완벽한 저점에서 대량 매수를 합니다. 근데 이걸 또 대량 매도를 한번 해요. 언제 하냐면 구월 십팔일에 합니다. 근데 이 구월 십팔일이 언제냐? 바로 여기 배터리 데이 기대감으로 주가가 치솟았던 배터리 데이 직전입니다. 이날 또 대량 매도를 해서 짭짤한 수익을 챙겨요. 그리고 이후에 구월 이십삼일에 또 대량 매수를 하는데 이날이 언제냐 하면은 바로 배터리 데이 이후 기대감 소멸로 폭락을 했던 이 시점입니다. 이것도 종가에 산다고 하면 상당히 바닥 근처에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날 또 기가 막히게 대량 매수를 하고요. 그날 못지않게 바닥권이었던 그 다음 날도 기존 다른 날들과 비교, 비교해서는 나름 많은 양을 매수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환상적으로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사고를 또 한 거예요. 정말 대단하죠. 그리고 시월로 넘어갑니다. 근데 시월은 테슬라 주가가 좀 지지부진했던 때잖아요. 그래서 어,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테슬라의 보유 비중을 한 십 퍼센트 전후로 해서 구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사이를 어, 왔다 갔다 하도록 유지를 하는데, 이때는 어, 테슬라의 주가가 지지부진했기 때문에 매도는 하지 않고 거래를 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일괄적으로 매수로만 대응을 한 달입니다. 그렇게 시월을 보내고요. 그리고 그렇게 시월에 계속 매수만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비중이 오버가 돼버렸죠. 그래서 십일월 삼일 이날 거의 십오만 주 정도 되는 테슬라 주식을 한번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깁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십일월 십삼일까지는 하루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매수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십일월 십삼일이 되었을 때 처음 백 주로 시작했던 주식은 무려 백십오 주로 열다섯 주나 불어났습니다. 단 처음에 삼백십 달러 정도에서 들어갔는데 그 이후로 아무리 저점에서 샀다고 하더라도 언제나 처음 들어갔던 그 가격보다는 높았죠. 그러다 보니까 평균 단가는 꾸준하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처음 들어갔던 삼백십 달러 대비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삼백사십사 달러까지 평균 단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 팔월 십이일에 백 주를 테슬라를 진입을 해서 아크 인베스트먼트와 최대한 비슷하게 열심히 사고 팔았던 이 사람은 어느 정도의 수익을 올렸을까요? 어, 우선 구하는 법은 간단하죠. 이 마지막 날 십일월 십삼일에 종가로 현재 갖고 있는 주식 백십오 주를 모두 청산을 했을 때 그 청산 금액에서 지금 현재 나의 평균 단가 곱하기 주식수를 하면 나의 총 구매 금액이 나오는데 그거를 빼면은 총 이익금이 나오겠죠. 근데, 어, 우리는 중간중간 매도를 하면서 이익을 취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청산 이익금에 기존에 매도를 하면서 이익을 받던 이익금들을 모두 더하면은 최종적인 총 이익금이 나옵니다. 그게 바로 이 티피, Total Profit입니다. 그러면 그 총 이익금과 이익률은 얼마나 될까요? 그럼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십일월 십삼일 날짜로 청산을 해서 얻은 이익금 플러스 기존에 매도를 하면서 챙겼던 이익금을 모두 더한 총 이익금은 만 백육십 달러고요. 최초 진입했던 삼만 천구십오 달러 대비 수익률은 약 삼십이 점 칠 퍼센트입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그 옆에 디티, do not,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 최초의 백 주를 진입을 해서 그 이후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던 사람의 수익금과 수익률은 어떨까요? 기대되시죠? 네, 뜸들이지 않고 공개를 하겠습니다. 테슬라를 팔월 십이일에 백 주 진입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었던 사람의 수익금과 수익률은 네, 구천칠백오십오 달러의 수익금, 그러니까 삼십일 점 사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네, 이게 결론이에요. 테슬라의 트레이드의 신이라는 아크 인베스트랑 최대한 똑같이 매일매일 열심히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의 수익률은 삼십이 점 칠 퍼센트고 그냥 세 달 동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던 사람의 수익률은 삼십일 점 사 퍼센트입니다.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물론 사람에 따라서는 아, 역시 아크 인베스트먼트처럼 하면은 그래도 가만히 있는 것보단 수익률이 낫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아마도 대부분의 분들은 아니, 아크 인베스트가 그렇게 트레이딩을 잘한다는데 그렇게 해봤자 결국 이거밖에 수익률 차이가 안 난다고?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아마 대부분이실 겁니다. 근데 이게 현실이에요. 여기서 에이알케이케이보다 내가 더 트레이딩 잘해 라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그런 분이 계시다면 아마 제 방송을 보지도 않을 겁니다. 거기다 우리는 전업 투자자도 아니에요. 매일매일 주식을 샀다 팔았다 하는 것도 엄청난 정신적 노동입니다. 그리고 에이알케이케이만큼 트레이딩을 잘할 자신도 없고요. 심지어 이거는 지금 세금이나 수수료는 포함이 되지 않은 겁니다. 여기에 세금이나 수수료까지 다 넣으면은 아마 그 차이는 더 비참할 정도로 적을 거예요. 특히 사고팔고를 많이 했을 때 수수료와 세금이 더 많이 나오는 부분을 감안을 하면은 그 차이는 진짜 극히 미미할 겁니다. 여러분이 사시는 곳에 따라서는 오히려 그 차이가 역전되는 곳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결론, 테슬라 트레이딩의 신이라는 캐시우드처럼 에이알케이케이처럼 트레이딩을 한다고 해도 buy and hold, 그냥 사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보다 나을 게 거의 없다. 심지어 이거는 여러분이 캐시우드만큼 에이알케이케이만큼 거래를 잘 한다고 했을 때의 상황이에요. 근데 거의 대부분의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없죠. 그렇다면 실제 결과는 더 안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